에너지의 모든 것을 에너제틱하게 전해드립니다. 채널i 에너지 천하통일 프로젝트 에너지 삼국지 진행을 맡은 주효정 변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에너지 삼국지에서 에너지 바보를 맡고 있는 서민욱입니다. 반갑습니다.
민욱 씨, 오늘은 왜 갑자기 또 에너지 바보를 맡게 되신 거예요? 요즘 에너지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신 거 아니셨어요?
아니, 열심히 하고 있죠. 하고 있는데 이 너무 기본 지식이 없어서 그런지 에너지의 세계가 너무 넓고 깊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매일 공부할 때마다 현타가 옵니다.
이번에 또 무슨 일이 있었나요?
이 초등학교 조카가 제가 한 명 있는데 이 모형 자동차 경주대회를 나간다고 합니다.
그거 장난감 아닌가요?
맞아요. 장난감 차.
알씨카?
맞아요. 이 조카가 어릴 때 이 장난감 차를 선물로 준 적이 있어요. 근데 지금은 본인들이 직접 만들어서 이 경주를 하고 어, 그렇게 한대요.
음, 근데 초등학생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요. 요즘은 이 초등학교에서 코딩 배우는 거 아세요? 이 코딩 배우고 있어서 직접 알씨카를 만들어서 이렇게 경주도 하고 그런다고 합니다.
음, 국영수도 모자라서 이제 코딩까지 배워야 한다니 세상에 저희는 참 일찍 태어나기를 잘한 것 같네요.
그러니까 이 세상이 좀 더 빡빡해지는 것 같긴 한데 제가 바보라고 소개를 드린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저희가 뭐 때문에 그런지는 대표님 모시고 이야기를 조금 더 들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저희를 에너지 세상으로 인도해 주실 에너지 전문가 권효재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에너지 천하통일을 꿈꾸는 에너지 전문가 권효재입니다. 민욱 씨, 초등학교 조카가 알씨카 코딩까지 한다고요?
네. 아, 그러니까요. 저는 뭐 알씨카도 뭔지도 몰랐던 유년기를 보냈는데 코딩! 아, 진짜 이제 뭐 조카를 그냥 과학 영재로 키워야 될까 봐요.
민욱 씨와는 달리 조카가 이 과학 영재의 싹이 보이기는 합니다. 농담이에요.
네.
하지만 민욱 씨, 요즘은요, 초등학생이 알씨카 코딩하는 거는 사실 일반이에요.
<laughs> 네. 기본인가요?
네, 아이들이 알씨카 정도가 아니고요, 로봇공학에도 흥미를 느낄 수 있게끔 여러 가지 코딩과 각종 실습 키트가 많이 나오고 있고요. 심지어는 복잡한 이 프로그래밍 문법 몰라도 코딩할 수 있는 그런 블록 코딩 프로그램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 조카가 과학 천재 영재가 아니라 제가 그냥 바보였네요. 제가 이 바보라고 생각하고 이거 억울하고 힘든 건 이 뭐 코딩, 알씨카 이게 아닙니다. 바로 알이백이에요. 알이백. 이 조카가 이 알이백 알씨카를 만든다고 하길래 너 알씨카 아이디야? 요새 아이디 만들 때 영어랑 숫자 섞어서 <laughs> 만들잖아요. 뭐 삼촌 그것도 모르냐고. 가까이 오지 말라고.
알이백 알씨카라면 뭐 알씨카에 태양광이라도 설치하려고 그랬나?
태양광?
아마 그럴 거예요. 태양광 패널을 조그만 거지만 알씨카 위에 설치하거나 별도 설치를 해가지고 아마 차 배터리에 충전하려고 하지 않았을까 생각되네요.
아, 이 저만 모르고 또 두 분 다 알고 계셨네요. 여기 박사님 두 분과 바보 한 명이 지금 <laughs> 같이 있습니다.
초등학생이 태양광 패널을 이용해서 알씨카를 만들려고 했다면 과학 영재가 맞지 않나요?
음, 맞아요. 제가 듣기에도 상당히 과학 분야에 소질이 있는 그런 친구는 맞는 것 같아요. 뭐 어쨌든 우리한테 민욱 씨가 더 소중하니까요.
네.
<laughs> 민욱 씨가 더 이상 조카한테 바보 소리 듣지 않게끔 빨리 오늘 거 시작해보죠.
자, 그럼 에너지 삼국지 오늘의 주제 화면으로 먼저 만나볼게요. 먼저 재생에너지라는 말을 참 많이 들었는데요. 어떤 것들이 재생에너지에 해당하나요?
자연 속에서 활용할 수 있는 재생 가능한 그런 수단을 가지고 에너지를 만드는 것을 재생에너지라고 합니다. 민욱 씨, 자연 속에서 스스로 계속 재생된다는 것 어떤 것이 있을까요?
자연 속에서 찾으려면 보자. 뭐 햇빛, 물, 바람 뭐 이런 건가요?
네, 맞아요. 햇빛을 전기로 바꾸면은 그것이 태양광 에너지인 거고요. 그다음에 우리가 불어오는 바람의 운동 에너지를 이용하면은 풍력 발전이 되는 것이고요. 하천이나 강의 물의 흐름을 이용하면 수력 에너지가 되는 거고, 땅 속의 열을 이용하면 지열 에너지라고 우리가 지칭합니다. 그리고 그것 이외에도 동물이나 식물의 어, 이런 유기성 폐기물을 이용해 가지고 바이오매스라고 해서 연료를 만들어 이용할 수도 있고요. 전기차를 충전한다거나 어, 바이오 연료로서도 교통수단에 사용할 수도 있고요. 상당히 많은 분야의 재생에너지는 이미 활용되고 있습니다.
재생에너지는 정말 우리 주변에서 쉽게 그리고 자주 사용되고 있는 에너지 같은데요. 재생에너지의 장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사실 이 재생에너지는 그 정의 자체에서 장점을 우리가 아, 이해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태양광은 하루에 주기가 필요한 것이고요. 뭐 바람은 계속 불어오면은 한 시간이나 몇 시간 단위로도 계속 바람이 불어오니까 에너지가 채워집니다.
화석연료는 반대예요. 화석연료라는 것은 지구상에 살았던 과거의 동식물의 사체가 쌓인 거니까 이 화석연료가 만들어지려면 적어도 수백만 년, 수천만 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재생 가능하다고 보지 않죠. 재생에너지는 형태가 두 가지입니다. 태우는 형태와 태우지 않는 형태가 있어요. 동물과 식물의 어떤 그 폐기물을 이용한 바이오매스나 바이오가스는 태웁니다. 태워서 열과 전기를 얻는데, 그러면 태우는데 그게 왜 재생이냐 궁금할 수 있어요. 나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주기를, 재생 주기를 이십 년을 봅니다. 그리고 어, 동식물의 유기성 폐기물도 짧게는 몇 년, 길게는 뭐 몇십 년 안에 다시 만들 수 있으니까요. 크게 봐서 재생에너지라고 부릅니다. 태우는 과정에서 온실가스가 나오죠. 하지만 이 온실가스는 자연의 순환 과정에 의해서 다시 흡수가 됩니다. 자연으로 음. 흡수가 되기 때문에 크게 봐서 재생에너지라고 하고, 지구 전체로는 이 이십, 삼십 년의 주기에서는 온실가스가 늘어나지 않습니다. 태우지 않는 형태로는 대표적으로 어, 태양광을 이용하는 태양광 발전, 바람을 이용하는 풍력 발전이 있습니다. 뭐 원리상 이 뭔가 태우질 않으니까 온실가스 배출이 거의 일어나지를 않아요. 그래서 재생에너지는 전반적으로 기후위기 대응에 굉장히 좋습니다.
음, 제가 또 궁금한 게 있는데 재생에너지와 신재생에너지는 다른 거겠죠?
네, 사실 이건 제가 항상 강조하는 부분이에요.
네.
신에너지라는 것이 먼저 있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와 팔십 년대의 오일 쇼크를 겪고 나서 사람들이 새로운 에너지, 석유가 아닌 새로운 에너지를 찾자고 해서 나온 게 신에너지입니다. 그래서 크게 보면 원자력도 재생에너지도 다 신에너지에 포함돼요. 지금은 그때보다는 시간이 많이 흘렀고, 우리나라에서 말하는 이 신재생에너지라는 표현은 많은 혼란을 불러일으킵니다. 국제적인 통계와 맞지도 않고요. 사실 어떤 신에너지는 그렇게 환경에 좋지도 않고 기후위기에 도움이 되지도 않고 어, 비용이 싸지도 않거든요. 그래서 정부가 계속 기준을 바꾸고 있고, 궁극적으로는 우리도 정확하게 가급적이면은 재생에너지라는 표현을 쓰고 이렇게 이야기를 풀어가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신재생 에너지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어, 우리가 말하는 신재생에너지 중에서 재생에너지는 설명을 드렸고요. 신에너지라고 표현할 만한 것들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어, 석탄을 가공해서 가스화시키는 발전도 있었고요. 지금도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연료전지라는 것도 있었고, 어, 수소에너지도 일부분은 신재생에너지에 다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이걸 다 다루다 보면 너무 종류가 많고 어지러우니까 어, 재생에너지로 한정해서 논의를 하는 것이 요즘의 추세입니다.
태양광이랑 수력 발전은 그래도 많이 들어서 알고 있는데 해상 풍력 발전은 혹시 어떤 건가요?
네, 해상풍력 발전은 바다에 설치한 풍력 터빈을 의미하고요. 바다에다가 터빈 설치한다는 게 좀 이상할 수 있는데, 바다는 막힌 장애물이 없기 때문에 바람의 질이 육지보다 더 좋고요. 그 다음에 부지를 확보하기도 훨씬 용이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삼면이 바다잖아요. 그러면 이 말씀하신 해상 풍력 발전에 굉장히 유리한 조건일 것 같은데 실제로는 좀 어떤가요?
우리나라 해상 풍력이 육상 풍력에 비해서 잠재력이 큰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설치가 많이 되지는 않았어요. 어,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는 아직 오백 메가도 설치가 되었지 않고요. 우리보다도 인구가 훨씬 작은 십분의 일 규모인 덴마크는 이미 어, 이 점 육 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중국은 늦게 시작했지만 현재 삼십팔 기가나 설치를 해놨거든요. 거기에 비하면 우리나라는 아직 초기 단계입니다.
이게 확실히 비교를 막 계속하면 안 되는데 하다 보니까 얼른 에너지 강국이 되고 싶고 좀 더 발전했으면 좋겠고 그런 생각이 많이 드네요. 대표님, 그러면 저희가 지금 알이백에 대한 게 궁금한데 재생에너지를 계속 얘기하셨잖아요. 그럼 재생에너지가 알이백인가요?
네, 드디어 민욱 씨가 아픈 부분을 이제 풀어줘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네.
알이 백이라는 말은 Renewable 에너지 백 퍼센트의 줄임말입니다. 기업들이 자신들의 운영에 필요한 전력을 모두 재생에너지로부터 조달해서 쓰겠다라는 것이 이 알이백의 사전적인 의미고요.
네.
이천십사 년에 시작돼서 현재 세계적으로 약 사백 개 이상의 글로벌 기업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아, 슬로건 같은 거네요.
이 슬로건이 이 캠페인의 핵심을 담고 있는 거죠.
우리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재생에너지가 태양광 패널이 아닐까 싶은데요. 길거리를 가다 보면 건물 지붕이나 옥상에 태양광 패널이 부쩍 늘어난 것 같아요.
맞아요. 제가 듣기로는 이 태양광 패널 전기 요금은 싼데 이 설치비는 비싸다고 들었거든요.
오, 민욱 씨 얘기가 맞았었어요.
네. 네?
맞아 썼다면 과거형인데 그러면 지금은 설치비도 저렴해졌나요?
어, 역시 엠씨님은 변호사답게 표현의 과거형과 현재형을 정확하게 구분을 하시네요. 과거에는 태양광 패널 관련 설비가 굉장히 고가였어요.
맞아요.
기술 발전과 대량 생산으로 가격이 굉장히 빨리 떨어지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설치 비용도 크게 감소했습니다.
음.
지금은 더 효율이 좋아지고 더 패널이 싸졌으니까 두 개가 곱해져 가지고 이 단가도 싸지고 전력 생산 비용도 떨어지게 된 거죠.
그러면 적은 비용으로 설치를 하고 높은 효율을 내고 있다. 그런 거죠.
맞습니다.
태양광 패널을 설치하면 어느 정도나 전기 요금을 아낄 수가 있는 건가요?
어, 보통 뭐 이 규모에 따라 좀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이걸 설치하게 되면은요, 월에 한 뭐 작게는 오만 원, 많게는 이십만 원 이상 비용 절감할 수 있고요. 연간으로는 이삼백만 원까지도 절감이 가능합니다.
근데 만약에 장마철이나 날씨가 흐린 경우에는 태양광 패널이 전기를 만들어낼 수가 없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태양광 패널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격이 많이 싸졌지만 가장 큰 단점은 기상 상태 영향을 많이 받는다는 겁니다. 사실 이건 근본적으로 재생에너지 단점이기도 합니다. 이것을 간헐성이라고 해요. 어, 본질적인 재생에너지의 한계입니다. 우리가 원할 때 전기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자연이 허락해야만 전기가 나온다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한 풀어야 될 문제예요. 또 만약에 바람을 생각해 보면 태풍이 불거나 너무 강한 바람이 불면 터빈을 꺼야 됩니다.
아,
왜냐하면 너무 강한 바람이 부니까 잘못하면 부서지거든요. 자연의 어떤 기상현상을 너무 많이 탄다. 어, 그래서 발전량의 변동성도 문제입니다. 변동성이라는 거는 이 설비에서 생산되는 에너지의 양이 순간적으로 계속 변하는 것을 의미해요.
재생에너지가 꼭 장점만 있는 것은 아니네요. 그러면 이런 간헐성과 변동성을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은 혹시 없나요?
해결책은 있습니다. 에너지를 저장하는 시스템이 해결책이에요.
어,
이 에너지 저장 시스템은 간헐성과 변동성에 따라서 불규칙하게 나오는 에너지, 전기를 저장했다가 우리가 필요할 때 전기를, 에너지를 공급하는 시설을 의미합니다. 이것을 이에스에스라고 하는데요. 간헐성과 변동성을 상당히 많이 보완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아직까지 이에스에스는 좀 가격이 비싸고 기술적으로 더 개발이 필요합니다. 또 다른 방법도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서로 다른 유형의 재생에너지 시스템을 섞어 쓰는 거예요.
음,
어떤 지역은 낮에는 햇빛이 강하고요. 바람은 주로 저녁에 불거든요. 그러면 이 두 개를 섞어 쓰면은 우리가 말한 변동성과 간헐성이 좀 보완되겠죠. 또 다른 방법은 smart grid 기술이라고도 하는데, 사람들이 전기를 쓰는 그 패턴과 필요량을 최대한 재생에너지 발전되는 이 패턴과 일치시키는 기술입니다. 이런 기술을 잘 활용하면 우리 햇빛이 좋고 바람이 불 때 가급적 많은 전기를 쓰게끔 유도할 수 있어서 간헐성과 변동성 보완에 도움이 됩니다.
어. 그럼 처음에 말씀하셨던 그 비싼 이에스에스는 약간 에너지 댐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되나요?
어, 민욱 씨 이제 에너지 바보라 부르면 안 되겠어요.
박사가 되고 있습니다.
네, 아직 박사까지는 아니고 에너지 고등학생 정도 된 것 같아요.
네. 아, 네. <laughs> 에너지 고등학생?
그런데 우리나라는 칠십 퍼센트가 산지로 되어 있어서 태양광 패널을 설치하는 데 조금 어려움이 있다는 기사도 제가 읽은 것 같은데요. 우리나라가 그러면은 재생에너지를 생산하는 데 있어서 적합한 나라라고 볼 수가 있을까요?
어, 사실 어느 나라와 어떻게 비교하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재생에너지, 특히 태양광 같은 경우에는 광활한 황무지가 있으면 절대적으로 유리하죠. 그런 나라와 비교하면 우리나라 여건이 좋은 것은 아니에요. 근데 또 반대로 우리나라는 햇빛도 적당하고요. 바람도 적당히 불거든요. 세계적으로 햇빛과 바람 자원이 모두 다, 다 좋고 또 이러한 황무지와 바람이 좋은 곳이 인구가 많이 사는 도시와 가까운 곳은 거의 없어요. 어, 미국이나 중국 같은 경우에도 사막 지역의 태양광 엄청나게 싸고 어, 대평원 지역의 풍력 발전은 싸지만 그 전기를 이 사람 많이 사는 도시까지 보내는데 엄청나게 긴 송전선이 필요하거든요. 음. 우리나라는 거기에 비하면 아, 그런 종합적인 여건을 다 고려했을 때는 저는 상위 삼십 퍼센트 안에 들어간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래도 안 하기에는 조금 아쉬운 좋은 입지를 가지고 있는 거네.
그렇죠. 어, 저는 사람들이 재생에너지에 대해서 우려하는 사항들을 충분히 이해해요. 하지만 많은 경우에 우리가 발전시켰던 화석연료 시스템과 원자력 시스템이 독보적으로 높은 수준을 달성했기 때문에 그렇게 보이는 것이지, 우리나라의 재생에너지 여건이 정말 그렇게 나쁘거나 최악은 절대 아니에요.
태양광 발전을 늘리면은 개인들이 내는 전기요금이 조금 줄어드니까 더 싸지는 게 아닐까요?
싸질 것 같기도 한데 저는 오히려 비싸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전 세계가 현재 재생에너지를 확대하는 정책을 구십구 퍼센트의 나라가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이 질문은 다 겪고 있는 중요한 핵심 질문이에요. 재생에너지를 확대시키는 것은 기존의 에너지 시스템과는 좀 맞지 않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간헐성과 변동성 때문이거든요. 어떤 식으로 전력시장 운영하는 아주 중요한 이슈예요. 그래서 쉽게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단기적으로 보면 아무래도 새로운 투자를 많이 해야 되니까 아마 전기요금이 좀 올라갈 것 같고요. 하지만 길게 보면 연료비가 들지 않고 기술이 계속 발전하고 있으니까 장기적으로는 전기요금이 내려갈 거라고 예상됩니다.
그러면은 태양광 에너지를 통해서 이제 생산하는 전기랑 기존의 원자력이나 이런 걸로 생산하는 전기랑 금액이 다른가요?
굉장히 중요한 질문을 하셨어요. 사람들이 전기라는 것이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지금까지는 차별 없이 쓰고 있지만 사실 어, 숨어있는 부수적인 비용들이 있습니다. 석탄 발전은 많은 매연과 온실가스 배출을 시키잖아요.
어, 원자력 발전이나 재생에너지는 온실가스를 거의 배출하지 않아요. 한쪽은 우리가 결국 감당해야 할 많은 비용을 불러일으키는 전기고, 다른 한쪽은 그렇지 않다고 하면 문제를 일으키는 전기는 좀 뭔가를 어, 페널티를 줘야겠죠. 전기에 적합한 가격을 결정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주제고요. 그건 다음 시간에 다루겠습니다.
아, 지금 다 말씀해 주시면 안 돼요?
아, 저도 좀 아껴둬야 될 거 아니에요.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전 세계가 이렇게 알이백을 지향하고 있고 또 재생에너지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어떤 이유가 있나요?
현재 전 세계 많은 나라에서 새로 발전소를 지어가지고 전기를 생산할 경우에 그 원가를 비교해보면 재생에너지가 제일 저렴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급격하게 지금 투자가 늘고 있어요. 하지만 막대한 초기 투자는 부담이죠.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초반에는 전기 요금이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많거든요. 대중들은 익숙한 화석연료가 아닌 재생에너지 위주의 에너지 시스템 받아들이는데 심리적인 장벽도 존재합니다. 알이백 캠페인은 십 년 전에 이러한 대중들의 두려움과 걱정을 좀 완화시켜보자는 목적에서 시작된 캠페인이었어요. 그때 뜻있는 기업들과 시민단체들은 비쌈에도 불구하고 재생에너지를 많이 써서 재생에너지의 원가를 낮추고, 왜냐하면 많이 쓰면 이들을 위해서 설비를 계속 개, 개발하고 공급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기술 개발되고 난, 단가가 떨어지거든요. 이것을 촉진하기 위해서 어, 더 많은 비용을 기꺼이 부담하고 시작을 한 것입니다. 국가나 사회가 백 퍼센트 재생에너지를 쓴다는 건 사실 상상하기 힘든 일이에요. 그런데 어, 글로벌 유명 기업들, 애플이나 구글 같은 기업들이 알이백을 달성을 이미 했고요.
오.
그 다음에 자신들만이 아니라 자신들의 협력사와 어, 같이 거래하는 회사들한테도 알이백을 요청하고 있거든요. 그럼으로써 점점 더 재생에너지 보급이 촉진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럼 현재 이 전 세계가 이 재생에너지에 대해서 얼마나 투자를 하고 있을까요?
에너지 분야는 정말 거대해요.
네.
작년에 전 세계가 에너지 분야에 투자한 돈이 삼조 달러, 우리 돈으로 사천조 원이 넘습니다.
삼조 달러요?
네. 그런데 이 중에서 청정에너지 분야에 투자된 돈이 삼분의 이인 약 이조 달러라고 합니다. 그리고 작년에 재생에너지 분야의 성장률이 역대 최대를 찍었어요. 올해도 전 세계 에너지 투자는 사상 최고치인 삼조 삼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사천오백조 원을 넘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이 중에서 재생에너지, 원자력, 이에스에스, 전기차 등등을 포괄하는 개념이 청정에너지 분야인데요. 그 분야의 투자가 이조 이천억 달러를 넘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 전 세계 국가들 중에서 재생에너지에 가장 많이 투자하고 있는 나라도 어딘지 궁금해요.
재생에너지 분야를 리드하는 나라는 가까이에 있어요.
가까이요?
중국입니다.
또 중국인가요?
네. 놀랍게도 이천이십사 년 중국이 재생에너지 분야에 투자한 그 투자 규모는 중국을 제외한 나머지 모든 나라보다 더 많아요. 이천이십사 년에 중국이 재생에너지 인프라에 투자한 돈은 약 육 점 팔조 위안, 우리 돈으로 천삼백조 원이에요. 우리나라 일 년 예산이 칠백조 정도 되거든요.
네.
우리나라 일 년 예산의 거의 두 배 되는 돈을 재생에너지 분야에 중국은 투자를 일 년 동안 한 겁니다. 이 돈의 규모는 전 세계 전체의 화석 연료 분야 투자액과 맞먹어요. 즉 중국은 중국 한 나라가 전 세계가 화석 연료에 투자하는 돈만큼의 돈을 재생에너지에 집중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거죠. 재생에너지 분야는 중국 전체 지디피의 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요. 중국 전기차, 이에스에스, 태양광, 풍력 터빈 이 분야에서 중국은 압도적인 세계 일 위입니다.
그러면 우리나라의 재생에너지에 대한 투자는 혹시 어느 정도인가요?
우리나라는 사실 중국에 비교하면 너무 미미한 수준이긴 합니다. 발전량 기준으로는 우리나라는 약 십 퍼센트의 전기를 재생에너지로 조달하고 있고요. 정부의 발표에 의하면은 이천삼십팔 년까지 현재 십 퍼센트 수준인 재생에너지 전력 비중을 약 삼십 퍼센트까지 늘리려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러려면은 많은 투자를 해야 됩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일 년에 약 삼 기가에서 사 기가와트 정도의 재생에너지 설비를 건설하고 있습니다. 뭐 태양광 단지랄지 풍력 단지. 그런데 이 정도 규모로는 아까 말한 이 정부의 목표 달성이 어렵습니다. 정부는 최소 두 배 이상으로 늘리겠다. 즉 칠 기가 이상을 매년 설치하겠다라고 하고 있고요. 뭐 발전소 종류에 따라서 다르겠지만은 이것이 실현되면은 어, 수십조 원의 투자가 일어나야 되고 관련된 일자리가 생길 것으로 기대됩니다.
괄목상대, 상대방의 학식이나 능력이 놀랄 만큼 성장했을 때 사용하는 고사성어로 눈을 비비고 다시 본다는 의미입니다. 이는 짧은 시간 내에 급격한 발전을 의미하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화석연료를 제치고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태양광을 비롯한 다양한 재생에너지가 거대한 잠재력으로 착실하게 발전하고 있는 현재 상황이 괄목상대의 변화가 아닐까 싶습니다. 정답은 아니어도 해답을 찾아가는 에너지 천하통일 프로젝트 에너지 삼국지. 오늘은 확실한 미래, 재생에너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대표님, 다음 시간에는 혹시 어떤 주제가 준비되어 있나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 모두가 좋아하는 돈에 관한 주제입니다.
돈이요?
네.
벌써부터 좀 기대가 되는데요?
어, 우리가 지금까지 화석연료, 원자력, 재생에너지 다뤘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합니다. 누가 가장 경제적인 에너지인가? 다음 시간에는 이 부분을 다루겠습니다.
아, 얼른 공부하고 싶어요.
일단 민욱 씨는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열심히 복습해 오시고요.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다음 시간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laughs>